예, 오늘 오전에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 오늘은 호세아서 여덟 번째 시간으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호세아서 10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호세아서 11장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호세아서는 이 하나님의 이 변함없으신 사랑과 그 반면에 그 이스라엘의 그 지속적인 이 반역을 번갈아 대비시킴으로써 그 주제를 보다 선명하게 부각시키고 있는데요. 오늘 살펴볼 이 호세아 11장의 이 전체 구성 또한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이스라엘의 타락, 그리고 이에 따른 심판과 그 이후 회복에 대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호세아 3장에 기록된 음란한 여인, 이 고멜에 대한 호세아의 그 사랑에서 비유되듯이 오늘 본문인 이 11장에서는 제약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뜨겁고도 지속적인 사랑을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먼저 호세아 11장 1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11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아이였을 때 내가 그를 사랑하였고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 내었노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출애굽 시키신 구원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압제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신 후 이 가나안에서의 그 자유와 번영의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육체적, 이 정신적 노예 상태에서 벗어난 이스라엘이 이제는 우상과 죄의 노예로 전락하고 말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것을 대언자들을 통해 계속해서 호소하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호세아 이 11장은 죄와 이 사망의 노예에서 벗어난 우리 그 신약 성도들이 다시 죄의 지배를 받는 생활로 돌아가지 말 것을 권고하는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지금 읽은 1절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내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내 아들이라는 표현은 출애굽기 4장에 처음 나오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4장으로 갑니다. 출애굽기 4장 22, 23절입니다. 출애굽기 4장 22, 23절입니다. 너는 파라오에게 이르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은 내 아들 곧 나의 처음 난자니라. 내가 네게 말하노라. 내 아들을 가게 하여 그가 나를 섬기게 하라. 그가 가는 것을 네가 거부하면 보라, 내가 네 아들 곧 너희 처음 난자를 죽이리라 하라 하시느니라. 예, 지금 읽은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 이집트의 이 파라오에게 전한 내용인데요. 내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주권적 선택과 사랑에 의하여 주어지는 칭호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내 아들이라는 이 칭호는 단지 역사적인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국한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의미가 확장되어 구속받은 그 신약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데까지 적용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그 호세아서로 돌아와서요. 11장 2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11장 2절입니다. 내 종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이 저들을 따라 떠나가서 바알들에게 희생물을 드리고 새긴 형상들에게 분향하였느니라. 보통 이 세상에서도 이 완악한 자식들은 이 아버지가 부르면 부를수록 점점 더 멀리 피하고 도망을 가는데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부르면 부를수록 더 멀리 떠나갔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말씀 11장 3절 4절을 보겠습니다. 3절 4절입니다. 내가 또한 에브라임의 팔을 잡고 그들에게 길 가는 것을 가르쳤으나 그들은 내가 자기들을 고친 줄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띠로 그들을 이끌었나니 곧 그들에게 내가 그들의 턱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들 같았으며 또 내가 그들을 위해 먹을 것을 두었노라. 예, 여기 나오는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말하는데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집트에서 가나안까지 의식주를 비롯해 세밀하게 보호하시며 인도하셨건만 그들은 그 은혜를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쯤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포기하시고 내버려 두셔야 마땅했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띠로 그들을 이끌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부르면 부를수록 더 멀리 도망가는 이스라엘을 사랑의 띠로 이끌어 주셨다는 것은 지금 이 시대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라도 주님께로 올 수가 없음을 보여주는 건데요. 이와 관련해 요한복음으로 갑니다. 요한복음 6장 43, 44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43, 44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끼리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며 내게 오는 그를 마지막 날에 내가 일으키리라. 예, 다시 호세아서로 돌아와서요. 11장 5절에서 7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11장 5절에서 7절입니다. 그가 이집트 땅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그 아시리아 사람이 그의 왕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돌아오기를 거부하였기 때문이라. 그들의 계략으로 인해 칼이 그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의 가지들을 소멸시키고 그들을 삼키리라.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뒤로 물러나기로 작심하였으므로 내 종들이 그들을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로 불렀을지라도 아무도 전혀 그분을 높이려 하지 아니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의 품에 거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품 안에서 떠날까 하며 계략을 세웠는데요. 그 계략은 이집트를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시리아가 그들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셨는데요. 그 결과 칼이 저희의 도시들을 치는 심판이 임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완악한 백성들은 하나님을 더 멀리 떠나갔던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정말 그들을 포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려두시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버려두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이 불같이 일어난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11장 8절을 보겠습니다. 11장 8절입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어찌 너를 내주겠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넘겨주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만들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네 속에서 돌아서매 내가 뜻을 돌이키는 것이 한꺼번에 불같이 타오르는도다. 8절을 지금 읽은 8절을 찬찬히 한번 보십시오. 여기 8절에 어찌라는 의문사를 4번이나 사용하고 있는데요. 수사학에서는 4번 강조를 완전 강조라고 하는데, 그러므로 이스라엘을 도저히 버릴 수 없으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거듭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그 타락의 바닥을 헤맨다 해도 끝까지 참으시고 마침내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회복시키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이 잘 묘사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제나 오늘이나 이 동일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들의 삶을 간섭하고 보호하고 계시기에 우리는 환경과 여건과 관계없이 항상 평안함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읽은 이 구절에 아드마와 스보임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신명기로 가겠습니다. 신명기 29장, 신명기 29장 23절입니다.
신명기 29장 23절입니다. 거기에 온 땅이 유황이 되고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고 열매 맺지도 못하며 그 안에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마치 주께서 자신의 분노와 진노로 무너뜨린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다 할 것이요. 예, 아드마와 스보임 이 두 지명은 창세기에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함께 유황불로 불태워진 근처의 성읍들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죄악을 말한다면 아드마와 이 스보임처럼 유황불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마치 그 창세기의 그 요셉이 그 오랜 시간이 지나 그 이집트의 총리가 된 이후에 자기의 동생 그 베냐민을 만났을 때 마음이 그 타는 듯하여 물러가서 통곡하며 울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긍휼이 불붙듯 하기에 에브라임, 즉 이스라엘을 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호세아서로 돌아와서요. 11장 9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11장 9절입니다. 내가 내 맹렬한 분노를 집행하지 아니하며 돌아와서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니니라. 나는 네 한가운데 있는 거룩한 자니 내가 그 도시로 들어가지 아니하리라. 사람은 그 상대방이 몇 번만 잘못하여도, 아니 때로는 단 한 번의 실수도 결코 용납하지 않는데요. 그 실수와 잘못을 두고두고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대해 좀 더 살펴보겠는데요. 예레미야서로 갑니다. 예레미야서 31장 20절입니다. 예레미야서 31장 20절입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냐? 그는 기뻐하는 자식이냐? 내가 그를 대적하여 말한 이후로도 여전히 그를 간절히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그로 인하여 애를 태우나니 내가 반드시 그에게 긍휼을 베풀리라. 주가 말하노라. 예, 한 부분 더 보겠는데요. 예레미야 애가로 갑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서 25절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서 25절입니다. 주의 긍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지 아니하였으니 그분의 불쌍히 여기심은 끝이 없도다. 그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신실하심은 크시나이다. 내 혼이 이르기를 주는 나의 몫이오니 그러므로 내가 그분께 소망을 두리로다 하는도다. 주께서는 자신을 기다리는 자들과 자신을 찾는 혼에게 선하시도다. 예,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버림을 받지 아니하고 아드마와 스보임처럼 멸망을 받지 아니하는 것은 그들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크신 긍휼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들을 얼마만큼 생각하시고 사랑하시는지 이사야서로 갑니다. 이사야서 49장, 이사야서 49장 15절입니다. 여인이 자기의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수 있겠느냐. 참으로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네, 다시 호세아서로 돌아와서요. 호세아 11장, 호세아 11장 10절, 11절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11장 10절, 11절입니다. 그들이 주를 따라 걸으리니 그가 사자같이 소리를 내리라. 그가 울부짖으면 그 자손들이 떨면서 서쪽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그들이 이집트에서 나와 새같이 떨며 아시리아 땅에서 나와 비둘기같이 떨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두리라. 주가 말하노라.
지금 읽은 이 구절은 교리적으로 앞으로 일어날 대환란 이후, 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일어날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환란 끝에 유다 지파의 사자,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타나시는데요. 이와 관련해 스가랴서로 갑니다. 스가랴서 8장 7절 8절입니다. 스가랴 8장 7절 8절입니다. 8장 7절 8절입니다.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동쪽 지방과 서쪽 지방으로부터 데려와 구원하고 그들을 데려다가 예루살렘 한가운데 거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의 안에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예, 이스라엘의 그 회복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도 직접 언급하셨는데요. 마태복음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24장, 마태복음 24장 29절에서 31절입니다. 24장 29절에서 31절입니다. 그날들의 환난 뒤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자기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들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사람의 아들의 표적이 하늘에 나타나고 그때 땅의 모든 지파가 애곡하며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가지고 하늘의 구름들 가운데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선택받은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함께 모으리라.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그 회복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요. 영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궁극적인 그 이스라엘의 회복은 성경에서 알 수 있는 가장 명쾌한 성경적 교리들 가운데 하나라는 것입니다.
요즘 최근에 뉴스에서도 간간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디아스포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이 지금 그들의 고토 이 팔레스타인으로 속속 귀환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대환란 이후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이 이루어지면 그 유대인들은 영국, 노르웨이, 스웨덴, 아일랜드, 스페인, 러시아, 미국, 중국, 일본, 동인도 제도, 하와이, 멕시코, 남미 등 전 세계 모든 곳곳에 지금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그 모든 유대인들이 그들의 고토 이 팔레스타인으로 전부 다 귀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조금 더 살펴보겠는데요. 다시 호세아 11장 1절을 봅니다. 호세아 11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아이였을 때 내가 그를 사랑하였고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 내었노라. 예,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 내었다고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 말씀을 마태복음에서 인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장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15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15절입니다. 그들이 떠난 뒤에 보라, 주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 이르되 헤롯이 어린아이를 찾아 그를 죽이려 하니 일어나 어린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여 내가 네게 말을 전해줄 때까지 너는 거기 있으라 하매, 그가 일어나 밤에 어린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떠나 헤롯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것은 주에 관하여 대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려 함이더라. 이르시되 이집트에서 내가 내 아들을 불러내어노라 하셨더라. 예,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오늘 본문 그 호세아 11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그 예수님께서 헤롯을 피하여 이집트에 내려가셨다가 돌아오게 된 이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 하나님의 아들로 부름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루어내지 못하고 실패했는데요. 그러나 하늘로부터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역할을 100% 완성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아들 안에서만 긍휼인데요. 이 아들의 십자가 안에 그 죽으심 안에서만 자기 백성들이 긍휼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긍휼이란 단지 회개하고 돌아서면 용서해 주마 하는 차원을 넘어서서요, 끝없이 반항하고 거역하고 작심하여 돌아서는 그들을 또다시 찾아내어 안으시고 사랑의 줄로 결국은 주님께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긍휼인 것이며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인 것이죠. 이와 관련해 요한복음으로 갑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입니다. 이제 유월절 전에 예수님께서 자기 때가 이르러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야 할 줄 아시고 세상에 있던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어떻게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람은 간사하며 결정적인 순간에 언제든 돌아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이것을 감사함으로 받는 자들은 자신의 무력함, 무기력, 이 죄악을 인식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의 소망을 오직 주님의 긍휼에만 두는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날마다 때마다 끊임없이 구하시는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